내가 그 평생 이제 난 종교 현장에 있었잖아요. 근데 천도교 백세명 선생을 만났을 때 이 양반이 딱 나한테 부탁을 한마디 하는 게, 앞으로 종교가 살 길은 하나로 가는 길밖에 없어.
음,
그 하나라는 그 말이 저한테 상당히 천금처럼 들리더라고요.
음,
그 말 듣고 내가 현재 한국 민족종교협의회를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음,
민족종교협의회에 대해서 좀들 아시겠지만 지금 120개 종교가 민족종교협의회에 들어와 있어요.
음,
근데 그 전에 민족종교가 그냥 만나면 싸웠어요. 막 왼수진 것처럼. 근데 그 스승은 한 스승인데 그래서 갈라져 가지고 서로 싸웠죠.
음,
그래서 수없이 갈라졌죠. 내가 신종교, 민족종교 직접 방문한 데만 300개 종단인데 동학 이후에 500개 종교 단체가 나왔었어요. 근데 내가 하기 전에 200개는 사라졌으니까 내가 가보지 못했죠. 그래서 내가 그 300개 종교단체 가운데 120개 교단을 방문해서 민족종교협의회가 만들어져요. 그게 아까 얘기한 그 백세명 선생의 하나로 가는 길, 거기에서 내가 사실 시작을 했던 거예요.
음,
오늘 불교 미래인데,
음,
불교는 크게 이제 참선하고, 그 다음에 경전, 간경, 경전하고 염불하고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공부해요.
음, 음,
그걸 삼문 수업이라고 그래요. 그건 뭐 누구든 불교 공부할 땐 그 세 가지를 다 해요.
음,
근데 불교에 대해서 아까 이제 그 우스갯소리로 부정적인 말씀들을 아까 하고 이러는데, 진짜 공부하시는 분들은요, 주지발령이 내려오면 그 발령장 내려온 날 그냥 짐 싸가지고 사라져. 그래서 어디로 하든 사라져. 그 주지 맡으면 공부 못 한다고.
음,
그러니까 그걸 이제 소위 불교에서는 이판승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찰 운영하면서 절에 주지하는 것을 사판승이라고 해요. 이판, 사판 그러면 공부하는 스님과 행정, 일하는 스님을 표현하는 건데 막 너 죽고 나 죽고 식으로 표현이 이상해져 버렸는데 지금도 그런 스님들이 많아요. 불국사 주지에 임명받고 지금 도망간 스님이 있어요. 내 학교 후배인데 제가 이제 동국대 불교과 출신이잖아요. 그 공부 잘하는 스님들은 지금은 치열하게 공부하러. 결국 불교의 궁극의 목적은 깨달음이니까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뭘 한다는 거는 여러 사람 죽이는 거라고 해서 쉽게 이렇게 나오지 않다 보니까 뭐 현실 생활, 대중불교 이게 어렵다고 하지만은 또 그렇지도 않아요. 하여튼 그 참선하는 그 스님들은 거의 선방에 아무것도 없어요. 불교를 무슨 우상숭배라고 하는데 선방 안 가본 사람들 얘기예요. 선방에는 불상이 없어요. 그냥 벽만 있어요. 벽을 향해서 쭉 둘러앉아요. 그래서 참선을 하안거 동안거를 하는데 4월 15일부터 7월 15일까지는 3개월 동안 말 안 하고 묵언 말 안 하고 벽만 바라보면서 참선들을 해요. 그리고 동안거 그것도 3개월 동안 말 안 하고 해요. 그러니까 6개월은 참선한 사람들은 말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참선 얼마나 했느냐고 물을 때 이 벽을 향해 앉아 있으니까 바람병 몇 개 뚫었어? 그러면 한 20개 뚫었나? 그러면 동안거 하안거니까 1년에 2번 10년 참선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일반 불교 잡배를 들이대고 평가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경전 공부하는 것을 강원이라고 하는데 아까 그 석가모니 사후에 불교 경전이 만들어졌다는 이제 말씀하셨는데 맞아요. 근데 석가모니가 80세 2월 15일 날 돌아가요. 그리고 3개월 지나서 5월 13일부터 그 제자 500명이 모여가지고 경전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석가모니 죽은 지 3개월 뒤니까 거의 생전의 말씀을 그대로 다 옮겼어요. 그것도 특히 그 비서실장 했던 아난이라는 제자가 기억이 비상해. 그래서 석가모니의 말을 다 기억을 하고 있다가 한 말, 자기가 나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게 여시아문인데, 그러면 나머지 409 합창하듯이 499명이 해요. 그래서 합송이라고 그래. 그래서 한 구절 구절마다 그렇게 통과가 돼. 그렇게 만들어진 경전이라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석가모니의 말이 그대로 진실되게 전승되어 왔다는 말을 아함이라고 그래요. 그 아함의 경전이 2013경이나 되기 때문에 엄청 방대해요. 그래서 뭐 중아함, 장아함, 뭐 증일함, 자바함 해가지고 아함 중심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동남아 불교, 스리랑카라든지. 그 다음에